첫 번째 문장 밑줄. 이거 주제문이거든? 주제문이기도 하고 빈칸 추론. Learners 주어, 학습자는 동사 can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다. The effectiveness 효과를 그들의 attribution이면 귀인이거든. 귀인. 귀인이 뭐냐면 적어놔도 좋아. 가로 열고 성공이나 실패의 원인을 찾는 행위. 학습자는 귀인 효과를 향상할 수 있다. 그들의 귀인 효과. Through 뭐뭐를 통해. 뭐를 통해냐면 training 훈련을 통해. 학습자는 훈련을 통해 자기의 귀인 효과를 향상할 수 있다. In a pioneering이 뒤에 스터디 꾸며주거든. 선구적인. 선구적인 한 스터디 연구에서 한번 끊어주고 캐롤 수잔 드윅 이 사람 누구냐면 반점, 동격의 반점이지. 앞에 이 사람 꾸며주는 얘 누구냐면 American 미국 psychologist 심리학자인 요 사람은 동사 provided 제공했다. Student 학생들한테 provide A 뒤에 보면은 with B거든. A에게 B를 제공하다. 근데 어떤 student냐면 who부터 with 앞까지가 앞에 student 또 꾸며주지. 어떤 학생들 who demonstrated 보이는 뭐를 보이냐면 learned가 뒤에 꾸며주는 또 PP야. 학습된. Helplessness면 무력감. 학습된 무력감을 보이는 학생들에게 뭐를 제공했냐면 with both A and B. A와 B 둘 다를 제공했는데 successful 성공한 그리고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experience 경험 모두를 제공했다. 그 다음에 when the student 학생들이 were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했을 때 한번 끊어주고 the experimenter 그 실험자는 Specifically 명확하게, 실험자는 명확하게 stated 말하다. 뭘 말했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말했어. That the failure 그 실패가 S, was V, caused 일어났다고. by 뭐에 의해서? lack 부족, of effort 노력의 부족이나 또는 ineffective 비효과적인 strategy 전략 때문에 일어났다고 명확하게 말했다. Comparable 비교 가능한 student 학생들에게는 were given 주어지다. 비교 가능한 학생들에겐 뭐가 주어졌냐면 similar 비슷한 experience 경험이 주어졌는데 but 네모하고 그러나 no training 훈련은 전혀 주어지지 않았다. After 25개 25 25회의 세션 실험 활동 세션 25개의 실험 활동 이후에 the learner 그 학습자들은 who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학습자들 어떤 학습자들이냐면 were counseled 상담받은 수동 상담받은 학습자들 about 뭐에 대해? their effort 그들의 노력과 strategy 전략에 관해 상담받은 학습자들은 여기서 strategy에 괄호 닫아야 되고 respond가 동사지. 대응했다. 어떻게 대응했냐면 more appropriately 더 적절하게 대응했대. 더 적절하게 to 뭐에? failure 실패에 더 적절하게 대응했다. by 뭐뭐 함으로써 persisting 지속하다 지속함으로써 longer 더 오래 그리고 더 오래 지속함으로써 그다음에 adapting은 조정하다 조정함으로써 adapting도 지금 persisting이랑 병렬됐지. and를 기점으로. 뭐를 조정함으로써? 그들의 strategy 전략을 more 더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조정함으로써 실패에 더 적절하게 대응했다. Additional 추가적인 research 연구는 동사 has corroborated 입증되다.
추가적인 연구는 입증되었다. 드윅의 finding 연구 결과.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 드윅의 연구 결과가 입증되었대. Strategy 전략, instruction 교육은 주어 was 동사 most effective 가장 효과적이었대. For student 학생들한테 가장 효과적이었다. 어떤 학생들? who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학생들 꾸며주거든. 어떤 학생들한테 가장 효과적이었냐면 who believed v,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믿는 학생들 that they were 그들이 already 이미 trying hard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믿는 학생들한테 가장 효과적이었다. 그다음에 this research 밑줄 치고 this research 마지막 문장 아예 끝까지 밑줄 쳐야 되고 답이 attribute success to 3번이지. 서술형 대비. This research 이 연구는 주어 suggest 보여주다. 뭘 보여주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보여주는 거야. 이 연구는 뭘 보여줘? Teacher 교사들이 S, can V, increase 향상할 수 있다는 거. 학생들의 motivation 동기를 향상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대. To learn 배우도록. 학습 동기. By teaching 가르침으로써 가르치고 by ing 1번 가르치고 그들을 가르치고 and 일단 세모치고 뒤에 encouraging이 2번이지. 고무하다 encourage. 그들한테 뭐를 가르쳐? Teach가 이제 또 4형식 동사잖아. 그래서 them이 IO 뭐뭐에게 DO learning strategy가 DO지. 그들한테 학습 전략을 가르치고 그다음에 고무함으로써 그들한테 encourage 또 A to B고 A에게 B 하도록 고무하다. 그들한테 또 뭘 고무시켜? To attribute 생각하도록. attribute 생각하다. 성공을 to 뭐뭐 덕분으로 effort 노력 덕분으로 생각하도록 고무함으로써 학생들의 학습 동기를 향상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
일단 그 내용 보면은 일단 여기서 처음에 learned helplessness 나오거든. 학습된 무력감. 이게 뭐냐면 학습된 무력감. 말 자체도 조금 쉽긴 하잖아. 피할 수 없는 힘든 상황이 막 반복되고 겪고 우리가 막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 상황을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와도 극복하려는 시도조차 없고 그냥 자포자기하는 거야. 학습된 무력감이. 그래서 미국 심리학자가 옛날에 이제 뭐 20, 24마리 개를 대상으로 한 우울증 실험에서 이걸 발견한 거지. 내가 너무 이제 계속 무력해. 너무 다 하기 싫어. 그러면 이걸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와도 아, 몰라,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내용 자체는 그 지금 캐롤 수잔 드윅 연구 나오잖아. 실패의 원인이 뭐야? 실패의 원인은 내 노력 부족 또는 비효과적인 전략 때문이래. 그래서 그거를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훈련을 받은 학생이 실패에 더 적절하게 대응을 보였다. 그래서 주제 한번 적어보면 귀인 효과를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 화살표하고 학습자는 훈련을 통해 자기의 귀인 효과를 향상할 수 있는데 드웩의 연구와 추가적인 연구에서 자신의 노력과 전략에 관해 상담을 받은 학습자들이 실패에 더 적절히 대응했으며 교사들은 학생들에게 학습 전략을 훈련시키고 노력에 대한 귀인 효과를 높임으로써 학습 동기를 향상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다.